이천십일 년 시월 삼십일 토요일입니다. 다음은 땡망 자매님의 글입니다. 오늘 밤에 기도할 때 예수님께서 지옥에 가자고 하셨습니다. 예수님께서 지옥 가는 문을 여시니 지옥이 보였습니다. 이번엔 처음 보는 곳이 나왔습니다. 나무처럼 생긴 것이 있었고 가지가 바늘처럼 뾰족한 모양이었습니다. 살아있는 나무는 아니었습니다. 쇠로 만든 것 같은 색이었습니다. 그 뾰족한 나뭇가지에 사람들의 신체 부분들이 찍혀서 달려 있었습니다. 얼굴, 발, 다리, 손가락, 손 등등 여러 부분으로 나뉘어져 있었습니다. 누군가 신체를 찢어놓은 듯 했습니다. 나무 밑에서 마귀가 손으로 영혼들의 몸을 뜯었습니다. 그리고 그 찢긴 부분을 던지면 다른 마귀가 받아서 나뭇가지에 찍었습니다. 한 가지에는 영혼들의 얼굴만 달려 있었는데 한 마귀가 총 같은 것과 화살을 쏴서 얼굴을 관통시켰습니다. 그러면서 즐거워했습니다. 예수님께서 지옥 영혼들의 신체는 다 절단되어도 신체마다 받는 고통은 느낄 수 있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. 다음 장면은 눈알들이 끓는 물에 담겨져 있는 것을 보여주셨습니다. 눈알을 뽑힌 영혼은 괴로워하며 자기의 얼굴을 부여잡았습니다. 하지만 곧 한 마귀가 다가와 그 영혼을 칼로 찔렀습니다. 칼로 여러 군데를 쑤셔서 난도질을 했습니다. 피범벅이 되어서 바닥에서 뒹굴었습니다. 그 영혼은 저항 하나 하지 못하고 바닥에 엎어져서 당할 뿐이었습니다. 그 영혼이 괴로워서 엄청나게 비명을 질렀습니다. 그 다음에는 한 영혼이 벽에 못이 박혀 있었습니다. 마귀가 그 영혼의 등을 톱으로 캐고 살가죽을 조금씩 벗기고 근육도 뼈가 보일 정도로 뜯어냈습니다. 그 영혼 등에 자신들이 만들고 싶은 모양들을 그 사람의 살을 뜯어서 위로 쌓으면서 만들었습니다. 그렇게 그 영혼도 고통당할 뿐이었습니다.
그 다음 장소는 어떤 절벽이었습니다. 절벽 밑에는 시커먼 암흑이었고 끝이 보이지 않는 높은 절벽이었습니다. 한 영혼이 예수님께 예수님, 제가 무슨 죄가 있어서 여기 왔습니까? 라고 여쭈었습니다. 예수님께서 너는 너의 죄를 모르느냐? 라고 되물으셨습니다. 그 영혼이 저는 살인도 하지 않았고 간음도 하지 않았고 남들에게 사기를 친 적도 없습니다. 제가 왜 이곳에 온 겁니까? 라며 따졌습니다. 그 말이 끝나자 그 밑에 있는 수만 명의 지옥 영혼들이 동시에 예수님! 하며 자신들이 하고 싶은 말을 하였습니다. 한꺼번에 너무 많은 목소리가 들려 더 이상 알아들을 수 없었습니다. 예수님과 그 절벽 반대편으로 걸어갔습니다. 한 할아버지가 절벽 쪽으로 천천히 지팡이를 짚고 걸어가고 있었습니다. 내가 그 할아버지에게 거기로 가면 절벽이에요 라고 말하자 그 할아버지가 난 너보다 살은 연수도 많고 경험도 많다. 난 이 길로 갈 거다 라고 말하고 투덜거렸습니다. 다시 한번 예수님께서 거기로 가면 지옥이래요 라고 말하자 그 할아버지가 대언자가 뭘 안다고 자꾸 하나님 말씀이래. 진짜 이 길로 가는 게 하나님 뜻이 아니면 하나님이 직접 나에게 와서 확실하게 계시하겠지. 난 앞으로도 이 길로 쭉 갈 거다. 만약 틀렸다면 하나님께서 직접 나에게 말씀하실 거야 라고 고집스럽게 말하며 그 길로 계속 갔습니다. 여기까지 보여주시고 교회로 돌아왔습니다.